달지 않네.
실망 진짜 맛있네. 그 여기 들어있는
진짜 맛있다.
스타벅스 그 사이렌 좀 큰 걸 꺼낼 걸 그랬나?
결혼해서 좀 좋은 건 아침 같이 먹는 게 좋네.
스타벅스 진짜 오랜만에 마신다.
잘 먹겠습니다.
응? 이렇게 안에 크림이 들어있는지 몰랐어. 맛있어?
너무 아주 딱이네.
달아?
왜 이름이 버터바인지 알겠어요. 오, 레드벨벳도 맛있겠는데. 오, 요게 또 적절한 맛이네. 풍미가. 올려.
시간 무료랬어. 주차가. 여기는 월요일에 쉬더라고.
오케이.
즉석떡볶이 2개. 여기는 추가 살인을 한 번에 시켜야 된대.
뭐 튀김 순대?
튀김 순대, 양념 만두? 시켜볼까? 궁금하니까. 볶음밥도.
볶음밥은 진리지. 와, 근데 맛있겠다. 색감은 엄청 매운 떡볶이 같네.
언제 먹어?
어?
언제 먹는 거야? 불이 꺼졌네?
이거. 실수가 정확하지 않은가 봐. 아, 맛있겠다.
응? 순대 맛이 아니야.
꼬치에 팔아서 튀겼거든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 다음에 근데 순대 튀기니까 진짜 고소하다.
약간 그 맛이.
이 쫄면이 엄청 맛있을 것 같아.
여기는 떡볶이가 달지 않네.
단맛이 없네.
달지 않아서 좋아서. 진짜 이 떡 모양도 그렇고 양념 맛.
아, 이 튀김만두 진짜 맛있네. 튀김만두 진짜 맛있네.
다행이다.
나는 이 순대가 너무 맛있는 것 같아.
고급 볶음밥 좀 맛있다. 노란 밥 버리고 간다. 자꾸 그렇게 기절을.
칼국수 하나, 보쌈 하나.
아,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와.
칼국수 진짜 먹고 싶었어. 보쌈 어때요?
아, 맛있다. 보쌈이 오늘 내가 먹어본 거 중에 여기서 먹은 제일 맛있는 거 같아.
아하.
진짜
보쌈김치 양이 진짜 많네.
오게 되는 접근성이 좋은 것 같아.
진짜 맛있으니까 빨리 먹게 돼. 나는 이런 바지락 넣은 칼국수가 좋은 것 같아. 면이 맛있으니까 계속 들어간다.
가을의 중턱에 딱이네.
아, 너무 예쁘다. 초코 트러플이라네. 와, 실하다.
그러니까 깨를 좀 뜯어주시겠습니까?
아, 네, 셰프님.
하나 드셔보실래요?
맛있어.
근데 이런 주먹밥을 처음 만들어봐.
처음 해보시는 솜씨가 아닌데 저 말고 다른 남성한테 해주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주먹밥 자체를 처음 만들어보는.
빚으시는 모습을 보니까 갑자기 그 옛날에 사랑과 영혼 혹시 아시나요?
응.
오, 마.
시간이 지체되고 있잖아. 와, 근데 이거 우동사리면은 여기 들어있는 건가?
예, 밑에 들어있더라고.
양념을 냄새만 맡았는데 이미 맛있다. 조금 작아 보이. 딱 된다.
들리시나요? 잘 먹겠습니다. 아. 위장에서부터 온몸으로 그 맛있음이 번져나가는.
주먹밥 맛있다.
와, 맛있다. 그 일반적으로 감동했을 때랑 음식을 먹으면서 감동했을 때랑 차이가 뭔지 아세요? 일반적으로 감동하면 눈물이 흘러요. 음식을 먹고 감동하면 콧물이 흘러요.
그냥 뜨거운 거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게 가슴이 뜨거워져서 그런 겁니다.
이불을 좀 덮어줘야겠다.
날씨가 요즘 쌀쌀한 편이니까 우동도 좀 덮어주는 게 좋죠.
짜그리. 어제 비 오고 좀 쌀쌀했는데 메뉴 선정이 기가 막히다. 어떻게 생각해?
내가 마지막에 먹은 에스프레소는 괜찮고 그 전 거는 솔직히 진짜 나 몸.
좀 비슷하지? 몰트를 사야 될 것 같아.
와, 맛있다. 피콜로 라떼도 집에서 먹으면 맛있겠다.
바삭바삭한데? 뭐가 이렇게 안 나오는 것 같아. 구우니까 고구마 색깔이 그냥 먹어봐야겠다.
진짜 맛있다.
껍질이 있는 게 보기엔 더 예뻐 보여. 감자가 아닌데 감자 맛이 좀 나는 것 같아. 케찹 찍어 먹어서 그런가?
거의 기원이 비슷하잖아. 그래서 원래.